그래서 이 코스모스가 어떻게 해서 이 사십 년을 살아남았을까? 과학이라는 이론이 새로 계속 나오면서 이렇게 뒤바뀌고 그러는데 그 코스모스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있다라는 걸 좀 확인해 보는 시간, 그리고 한 번쯤 이 책은 한번 완독해, 완독해 보고 싶다라는 생각들 가지신 분들이 모여서 읽어보면 정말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KIRD 인문학 아카데미 이 기에 함께할 정인경입니다. 저는 한국과학사 연구자고요. 그 다음에 과학저술가예요. 고려대학교 과학기술학 연구소에서 연구교수를 지냈고요. 제가 쓴 책으로는 모든 이의 과학사 강의, 통통한 과학책, 뉴턴의 무정한 세계, 과학을 읽다와 같은 책이 있습니다. 이번 인문학 아카데미는요, 그 과학고전 읽기에 칼 세건의 코스모스를 선정했어요. 코스모스는 정말 전설의 과학책인데 어, 전 세계적으로 사천만 부 팔렸다라고 그래요. 근데 사실 그 책이 벽돌책이라고 불리죠. 책꽂이에 이렇게 꽂아놓은 장서용 책이 되고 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책을 이렇게 펼치면 처음에 이렇게 읽다가 그다음에 끝까지 읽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번에 그 케이알디에서는 함께 읽는 그런 모임을 통해 가지고 뭔가 강제력도 갖고 다른 사람 이야기도 들어보고 끝까지 완독해보는 그런 경험을 가져보려고 해요. 코스모스는 어, 천구백팔십 년에 나와서 지금 사십 년이 되었어요. 그래서 작년이 이제 사십 주년 기념으로 그 칼 세건의 아내인 앤드류 얀이 코스모스라는 책을 또 냈거든요. 그래서 이 코스모스가 어떻게 해서 이 사십 년을 살아남았을까? 과학이라는 이론이 새로 계속 나오면서 이렇게 뒤바뀌고 그러는데 그 코스모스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있다라는 걸 좀 확인해보는 시간, 그리고 한 번쯤 이 책은 한번 완독해, 완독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들 가지신 분들이 모여서 읽어보면 정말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예, 첫 번째 강의는 제 책 과학을 읽다를 한번 훑어보려고 그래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강의를 할 텐데, 과학을 읽다라는 책은 그 장서용 책들 있죠. 벽돌 책들을 쭉 모아놓고 이렇게 한국 사람들 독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쉽게 설명한 책이에요. 그러니까 코스모스라는 책과 그 주변의 책들을 한번 쭉 스펙트럼에서 쫙 보고 나서 이 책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들, 그런 것들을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갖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에는 아주 자유토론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코스모스 다큐멘터리도 있고 앤드류 얀의 코스모스도 있고 코스모스 책도 정말 할 수 있는 이야기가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어, 좋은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난번 제가 과학사 그 수업을, 독서 모임을 했었는데 정말로 여러분들이 그 많은 분들이 성원을 해주셔서 진짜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그 강의처럼 이번 그 과학 고전 읽기, 코스모스 읽기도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자리를 빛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